최근에 미분양이 증가하고 있다. 악성 미분양이 십일 년 만에 최대다. 그래서 부동산에 침체가 올 것이다. 뭐 이런 기사들이 많이 올라오고 있어요. 진짜로 그런지 통계 분석으로 한번 확인해 봐야 되겠죠? 오늘은 미분양이 부동산 시장에서 왜 중요하고 실제로 미분양이 계속 증가 중인 건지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서울 미분양이 천 개나 된다고 하는데 실제로 뚜껑을 열어서 자세히 보니까 의외의 결과가 나왔습니다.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그 결과에 대해서 알 수 있으니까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. 지난 이십 년간의 서울 아파트 미분양과 가격 변동을 한번 볼게요. 여기 파란색 막대 그래프가 미분양 개수고 주황색 선이 가격입니다. 이천십구 년부터 십오 년까지는 정말 미분양이 많았었죠. 이 적게는 이천 개에서 많을 땐 사천 개까지 올라갔어요. 이 이때 정말 지금 생각하면 말도 안 되게 유명한 아파트들이 무더기로 미분양이 났었습니다. 이때 미분양 난 아파트들에 대해서는 나중에 한번 다뤄보도록 할게요. 아무튼 미분양이 막 엄청나게 쌓이면 가격이 떨어집니다. 이때 서울이 한 오 년 정도 장기 침체였었죠. 그리고 이십이 년도에도 미분양이 막 쌓이면서 단기적으로 폭락을 했었습니다. 반대로 미분양이 급격히 줄어들면 가격이 올라갑니다. 서울 장기 상승장에서는 아예 미분양이랄 게 없다시피 했었죠. 일반적으로는 미분양이 약간 먼저 움직이면서 가는 경향이 있어요. 그래서 이 여러 부동산 전문가들이 미분양을 꼭 눈여겨봐야 한다고 얘기를 하는 거죠. 우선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현재 서울에는 사실상 미분양 아파트가 전혀 없다고 봐도 됩니다. 어? 내가 아까 봤는데 지금 이 년 넘게 미분양이 거의 천 개 정도 쌓여 있잖아요? 근데 뭐가 없어? 그런데 여기서 서울 미분양이 천 개나 있으니까 서울 부동산은 오를 리가 없다라고 잘못 판단하시면 안 됩니다. 그 부분을 자세히 설명을 해드릴게요. 일단 서울 외 지역이랑 비교를 해볼게요. 전국적으로 거의 칠만 개 가까이 쌓여있죠. 근데 Y축을 똑같이 놓고 보면 서울은 뭐 천 개 정도는 여기 지금 밑에 깔려서 잘 보이지도 않아요. 여기 있거든요, 지금? 거의 보이지도 않죠. 뭐 서울보다 비서울이 인구가 훨씬 더 많으니까 그런 거 아니냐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세대수 대비해서 미분양 비율을 보면은 서울의 미분양은 서울 외의 지역에 비해서 십사분의 일 정도밖에 안 됩니다. 비율적으로 봐도 서울의 미분양은 매우 적은 수치다라는 거죠. 현재 수준과 비슷한 수준의 미분양 개수를 보려면 이천십오 년, 딱 십 년 전까지 가봐야 됩니다. 이걸 뭐 반대로 보면 십 년 만에 최대 수치다라고 얘기할 수도 있겠지만 진짜로 미분양이 많았었던 시절은 막 이천 개, 삼천 개 이랬었어요.
그리고 이 천 개의 미분양을 좀 더 자세히 보면 십 년 전의 천 개와는 정말 큰 차이가 있습니다. 십 년 전 이천십오 년 미분양 아파트를 평수로 구별해서 보면 이 대부분의 미분양이 대형 평수였었습니다. 소형은 칠 퍼센트밖에 안 됐었죠. 그러니까 대부분 이 꽤 인기가 많을 만한 평수의 아파트들이 미분양이었었다라는 거죠. 그런데 이천십오 년 현재의 미분양을 보면 중형 대형은 거의 없고 압도적인 비율로 대부분이 소형이에요. 이 중형 이상의 쓸만한 아파트, 그러니까 육십 제곱 이상의 그런 가족 단위로 선호하는 그런 아파트에서는 미분양이 사실상 거의 없다는 거죠. 소형이면 그래도 뭐 오구 제곱? 그나마 방삼 화이의 마지노선인 오구 제곱이 많은 거 아니야? 라고 생각하실까 봐서 이 평형별로 세분화해서 가져와 봤는데, 이 정작 오구 제곱은 소형 중에서도 십삼 퍼센트밖에 안 되고 이 대부분이 원룸 형태이거나 끼케야 투룸 수준의 사실상 아파트라고 하기보다는 이 오피스텔, 아파텔 이런 거라고 봐야 할 만한 것들이 미분양으로 남은 거예요. 도시형 생활주택 뭐 그런 게 대부분이라는 거죠. 가족 단위의 수요가 있는 진짜 아파트라고 할 만한 미분양은 서울에 거의 없다라고 보시면 됩니다. 그래서 수치상으로는 천 개 남짓이라고 볼 수도 있지만 이 제대로 뜯어보면 그 중에 팔백 개 정도는 원룸, 투룸 같은 초소형 아파트였었어요. 아파트로서의 실질적인 미분양은 이백 개 남짓밖에 안 됩니다. 초소형이라고 하는 건 이런 것들이에요. 막 십이 평, 십육 평 이런 거. 이 대표적인 거 몇 개 실제로 찾아보면 화곡 더리브 스카이, 딱 봐도 이 빌라촌 안에 있고 이 평형 구성을 보면 일반적인 아파트라고 보기는 좀 힘든 그런 형태죠. 이게 미분양이 구십사 개가 있고요. 강동구 길동에도 비슷한 게 있어요. 이 주변에 보면 죄다 오피스텔들이죠. 뭐 이것도 사실상 오피스텔이나 마찬가지죠. 여기에 또 미분양이 칠십오 개 있고, 신촌의 빌리브 디 에이블, 이거는 호갱노노에는 오피스텔이라고 되어 있긴 한데 이 오피스텔이랑 도시형 생활주택이랑 섞여 있는 형태라서 이렇게 나온 것 같아요. 도시형 생활주택의 미분양 오십삼 개입니다. 동대문구에도 이런 식으로 도시형 생활주택 오십이 세대 미분양이 있어요. 아무튼 서울시 미분양 천 개 중에 거의 한 팔십 퍼센트가 이런 종류라고 보시면 됩니다. 사실상 이 천 개에서 한 팔백 개 정도는 허수라고 봐도 되는 숫자들이죠. 그래서 중대형 크기의 미분양 비율을 연도별로 쭉 보면 서울이 아닌 곳들은 거의 팔십 퍼센트 정도가 중대형 크기인데, 서울의 미분양 물량은 예전에는 대부분이 중대형 평형이었지만 최근 몇 년 들어서는 이 중대형 평형에서 미분양이 거의 다 사라져버렸어요. 타 지역에 비해서 비정상적일 정도로 중대형 크기가 없다라는 것을 확인 가능합니다. 그리고 서울도 악성 미분양은 증가하고 있다라는 뉴스도 있어요. 참 별 뉴스들이 다 있는데 이런 거 잘 구별해서 받아들일 줄 아셔야 합니다.
헤드라인만 보면 뭐 서울도 지방처럼 미분양이 심각해 보이죠. 서울 악성 미분양 비율이 비서울보다 좀 높기는 해요. 뭔 일일까요? 악성 미분양 물건들의 평수를 다시 한번 체크해 볼게요. 아까 분양 시점에서의 크기별 미분양 비율이 이랬었죠. 근데 준공 후에도 남아있는 미분양을 자세히 보면 소형 평형이 구십삼 퍼센트까지 늘었어요. 그나마 좀 남아있었던 중대형 평형들이 준공 시점에 와서는 싹 다 사라져버린 거죠. 서울에서는 중형이나 대형은 분양 시점에서 미분양이 되었다 하더라도 준공되기 전에 어떻게든 거의 다 팔리긴 합니다. 근데 이 초소형 아파트들, 도시형 생활주택은 타겟 시장이 아파트와는 완전히 달라서 통계적으로 완전히 따로 놀게 되는 거예요. 그리고 이 도시형 생활주택이라는 것 자체가 대부분 서울에 있기 때문에 서울 악성 미분양 비율이 그냥 좀 높아 보이는 것 뿐이죠. 그래서 서울 미분양 통계를 보실 때는 꼭 도시형 생활주택을 걸러내고 해석을 하셔야 제대로 된 판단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여기 초소형 도시형 생활주택을 제외한 미분양 그래프를 다시 그려봤습니다. 미분양 물건이 이백 개까지 떨어져 있죠? 이 실질적인 미분양 물량이 거의 없다시피 하니까 결국엔 가격도 상방 압력을 받고 오르고 있는 게 설명이 되는 거죠. 미분양 수치가 갑자기 늘어난다고 해서 잘못 판단하지 마시고 꼭 그 안에 숨겨진 진짜 미분양 수치를 잘 확인을 하셔야 합니다. 저희 부통연 채널에 오시면 이렇게 목적에 맞게 정확하게 가공된 통계 데이터들을 많이 보실 수 있습니다. 앞으로도 현재 시황을 정확하게 해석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는 자료를 빠르게 확인하고 싶으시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고요. 궁금한 게 있으시면 댓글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